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바쌤입니다. 자, 오늘은 신용보증기금 체험형 인턴 자기소개서 같이 써볼 겁니다. 영상이 따로 제작을 했어요. 영상을. 자기소개서 항목 이제 분석하고 적는 거하고, 그 다음에 약식 논술 영상은 따로 준비했으니까 논술만 필요하신 분들은 약식 논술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정말 요청이 많았습니다. 쓰기 힘들다는 거죠. 늘 하던 대로 항목 분석하고 예상평가 지표, 작성 전략은 유튜브에서 하단 고정 댓글 링크 따라가시면 예시 있는 거 아시죠? 보시면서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지금 항목이 1, 2번이 있고 그 다음에 약식 논술 1, 2번이 있습니다. 평가는 지금 보시면은 약식 논술에 대해서 평가를 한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서류 평가 점수와 가점 뭐 이런 게 돼 있으니까 아마도 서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정량평가하고 논술평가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므로 항목 1, 2번은 면접 시 활용에 염두를 두고 가독성을 갖춰서 작성하시면 된다. 이렇게 전략을 말씀드릴 수 있겠죠. 항목 1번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젠 지겨워요. 지원 동기, 그리고 인턴 생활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 싶은가. 요거는 제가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죠. 요즘 이제 인턴 공공기관 체험형 인턴 같은 경우 보통 1번 항목이 요건 것 같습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조직에도 평가죠. 지원 동기 및 입사 포부 요걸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예상평가 지표는 늘상 요런 항목은 조직 이해입니다. 조직의 목표나 뭐 사업 분야 이런 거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는가 혹은 관심이 있는가, 그리고 이제 직무 이해, 조직의 목표나 이런 거 핵심 가치 있죠. 요거에 있어서 본인이 지원한 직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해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하는 게 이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작성 전략은 늘 말씀드리지만 인턴은 이 기관에 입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체험형 인턴을 하기 위해서 나는 이제 목표를 하고 있다, 이렇게 답변할 수는 없잖아요. 요건 인턴이니까. 그래서 지원 제 동기는 뭐 만들어내지 마시고, 뭐 사회에 공헌하기 위해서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오랜 기간 준비해왔고 관심 분야, 내가 이때까지 이제 신보 같은 경우에는 금융, 신용분석, 뭐 정책금융 쪽이니까 이 분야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왔고 역량을 키워왔기 때문에 내가 지원하는 건 당연하다, 요렇게 이제 지원 동기를 마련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요걸 하는 확실한 목적이 있다는 걸 보여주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능력, 어떤 능력, 어떤 능력이 있지만 이 신보 인턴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뭐 어떤 능력이나 경험이나 실무 역량, 어떤 걸 향상시키고 싶다. 그래서 내 최종 목표가 신보 또는 정책 금융 분야에서 정규직으로 일을 하는 건데, 요걸 하기 위해서는 어떤 능력, 어떤 능력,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되는데 그걸 할 수 있는 게 바로 신보의 인턴이다. 그러니까 나는 명확한 목적, 여기서 어떤 걸 가져가겠다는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지원했습니다. 요걸 보여주는 게 이제 이 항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플롯은 지원 동기, 나는 관심이 있고 정책금융 쪽에 관심이 있고 그리고 꾸준히 준비해온 분야이기 때문에 지원을 했고, 그리고 내 최종 목표와도 관련이 있다. 내가 정규직으로 뭐 신보에 입사를 하거나 아니면 정책금융 쪽에서 일을 하고 싶기 때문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제시를 하고, 관심이 있다라고 했으니까 그에 관해서 대외활동 어떤 거, 신보와 관련해서 혹은 정책금융 아니면 금융산업과 관련해서 관심이 있기 때문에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증거로 제시하고, 그 다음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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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역량을 키웠습니다. 다 말할 수는 없겠죠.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진 핵심 역량, 제일 높게 평가받을 수 있을 만한 거, 이런 것들 꾸준히 준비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원하는 건 당연하죠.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이런 쪽으로 가야 되죠. 그리고 인턴 기간 동안에 얻고자 하는 게 분명합니다. 이 인턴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최종 목표, 그러니까 정책금융 분야나 아니면 금융 쪽에 정규직으로 입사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무리하시는 겁니다. 자, 예시 볼게요. 저희 지원 동기는 이 금융사무직, 요게 이제 신보의 정규직이죠. 요거 입사라는 최종 목표 때문이고, 그 다음에 요걸 통해서 이제 요거 지원할 때 요런 것들 실무 경험 및 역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업무 수행에 자신 있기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요런 정도의 내용이면 된다라는 거죠. 지어내지 마시고요. 아니면 정책금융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왔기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요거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증거 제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역량을 향상시켜 왔다. 여러분들이 교육을 받은 게 있으면 요런 거, 혹시나 성적을 잘 받은 게 있으면은 성적 잘 받은 거, 뭐 그런 것들을 갖다가 쭉 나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교육을 외부 교육 받은 게 있으면 외부 교육까지 받았다. 그리고 학교 교육은 요런 것들을 받았다. 그리고 관심이 있어서 뭐 공모전에 참여하거나 취업 동아리, 뭐 금융 동아리 요런 거, 요런 것들을 활동을 했었다. 그러니까 금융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했던 활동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핵심 역량 같은 거, 뭐 여기에 자격증 같은 거 제시해도 되겠죠, 맞죠? 그래서 쭉 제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입사 후 목표가 뭔지, 그래서 청년 1턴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내 최종 목표가 있겠죠. 금융기관에서 일을 하고 싶다는, 어떤 직무로 일하고 싶다는, 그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와 관련된 경험이나 실무 역량을 쌓고 싶다라는 거 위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용분석 업무와 관련해서 뭐 실무 경험을 쌓는다. 왜냐하면 이게 일반적인 신용분석 사례는 배울 수 있지만은 이제 뭐 신용기금, 신용보증기금에서 쓰는 분석 기준이나 기법들은 요거 통해서 배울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거. 그래서 내가 하려고 하는 최종 목표와 관련해서 이런 실무 경험들을 쌓고 싶다. 요 정도로 이제 하시면 됩니다. 뭐 자격증 따겠다. 사실 기간이 얼마 안 되잖아요. 이 중간에, 활동 중간에 자격증을 따가지고 얼마나 기여하겠어요. 그게 아니라 요런 확실한 나는 목표를 가지고 얻고 싶은 게 있다라는 맥락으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한번 요약해 주면 되겠죠. 나는 어떤 역량을 향상시켰고 그렇기 때문에 업무에 자신이 있다. 그리고 확실한 목표, 이런 목적을 가지고 나는 지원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여기서 경험 쌓아가지고 이런 최종 목표를 달성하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자, 바로 항목 2번 가겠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이 청년 인턴에게 기대하는 역량은 무엇인가, 왜 어떻게 부합하느냐. 이거는 간단하죠. 직무이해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직무, 청년 인턴 직무가 어떤 역량을 필요로 하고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 알고 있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런 항목은 직무기술서 기반에서 지식, 기술, 태도를 평가하는 건데, 문제는 직무기술서가 이번 채용에 없죠. 추후 올려줄지 어떨지 보강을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간단하게 요렇게만 나와 있습니다. 뭐 신용보증 기한 연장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예전에 뭐 신용보증기금 그거 뭐 자료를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직무기술서가 예전에 이제 채용했던 게 있죠, 맞죠? 상당 부분 일치합니다. 거의 일치를 해요. 그래서 예전에 작년에 채용했던 거 금융사무직 체험형 인턴에 대해서 직무기술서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지난 채용의 직무기술서를 확인하셔가지고 그 다음에 근무 본부점의 주요 업무를 확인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거에 따라서 어떤 업무를 하는지가 달라지니까 요거 확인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확인하셔가지고 일치하는 교집합 부분에 대해서 핵심 역량을 여러분들께서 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항목 자체가 면접 시 활용될 가능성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보고서 형태, 개조식 형태로 작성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작성 플롯은 기대하는 역량은 이거고요. 그 이유는 내 외부 환경 분석을 해볼 때 신용보증기금의 입장, 그리고 우리나라의 금융 상태나 뭐 정책 금융 상태나 경기 동향 이런 것들을 살펴봤을 때 지금 신용보증기금에서 청년 인턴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 가장 중요한 업무는 이것이고, 그래서 어떤 역량이 필요하다. 그 역량을 나는 가지고 있고, 그래서 나는 그 역할을 하는데 자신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 하시면 되겠죠. 뭐 요약 부분은 선택입니다. 굳이 뭐 필요 없긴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죠. 신용보증기금이 청년 인턴에 기대하는 역량은 요거, 요거, 요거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신 거 가지고 키워드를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요게 뭐 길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신용보증기금이 내부 환경 분석을 해보게 되면은 지금 뭐 채무 보증을 하죠. 그러니까 이제 좀 신용이 조금 딸리는 기업들을 돈을 대출을 받게 해줌으로 인해서 보증을 서가지고 대출을 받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 자금 이제 순환을 도와가지고 기업의 성장을 돕는 겁니다. 근데 지금 최근 문제죠. 문제가 뭐냐면 고금리죠. 고금리고 그 다음에 고물가고, 그래서 경영난의 한계 기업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한계 기업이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제 뭐 기업 몇 개가 도산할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그만큼 사실 정책금융, 신용보증기금이나 기술보증기금이나 뭐 이런 기관들의 역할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는 업무와도 좀 관련이 있는데 지금 뭐 신용자료 수집 이런 것들을 하죠. 왜냐하면 지금 얼마나 신용이 엉망인지, 대출 지금 부도율이 얼마인지 이런 거 시장에서 지금 현재 위기, 빨간불인지 노란불인지 지금 이제 이미 한계에 다다랐는지 이런 것들 내년 정책이나 하반기에 어떤 정책을 펼지가 지금 자료조사를 좀 해야 됩니다. 전수조사를. 그래서 신용보증기금에서는 사실은 지금 뭐 인턴들 대규모로 모집을 하죠. 이 인턴들을 아마 활용할 겁니다. 뭐 자료 수집이라든지 정보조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인원이 한계가 있죠. 지금 신보 인원은 한계가 있는데 해야 될 일은 많아요. 지금 불경기고 워낙 지금 우리나라 신용 쪽에 기업들의 신용에 빨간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업무 경감과 효율성 향상, 그러니까 단순 업무들 있죠. 뭐 자료조사하거나 모니터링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숫자가 이제 신용과 관련된 뭐 재무제표 지표들이 뭐 어떤 게 잘못됐다거나 위험하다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인턴들이 충분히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업무들을 맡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전문성이 필요하다고 작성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정도의 분석이 필요합니다. 지금 현재 내 외부 환경을 분석해 봤을 때 이런 능력이 청년 인턴에게 이런 역할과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제시를 하는 거죠. 나는 충분히 알아봤다라고 제시를 하는 겁니다. 일부러 직무기술서를 안 줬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 파악하라고. 그래서 이제 보유 역량 같은 경우에는 파악하기 쉽게 이런 식으로 그냥 개조식으로 제시를 하면 되겠죠. 뭐 관련 자격은 무엇이고 관련 교육은 뭘 들었고 그 다음에 관련 경험은 무엇이 있다. 이런 식으로 아, 나는 업무와 관련된 전문성을 충분히 보장하고 보유하고 있습니다. 글자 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하나 정도나 아니면은 이런 게 많이 없으면 두 개 정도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관 업무까지 반드시 적어줘야 되겠죠. 요런 것들 능력이 있고, 요런 것들 능력이 있고, 요 능력을 바탕으로 요런 업무를 잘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제시를 하는 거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해주면 되겠죠. 요런 전문성을 바탕으로 청년 인턴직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자신이 있고, 있으며, 이거 오타났네요. 그리고 특히나 뭐 요런 업무에 자신이 있습니다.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2번 항목까지 공략을 해봤고요. 사실상 1, 2번 항목을 쓰시는 데는 얼마 걸리지 않으실 겁니다. 문제는 논술이죠. 서류평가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건 논술이기 때문에 논술 적는 게 시간을 좀 공을 많이 들이셔야 됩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바로 논술 어떻게 쓰는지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